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. TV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제가 어제 2주년 기념으로 오늘 보상이 나온다고 했는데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일단은 왜 오늘 보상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었는지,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왜 오늘 보상이 나온다고 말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코나미 사이트에 21일이 2주년이라고 나와 있었고, 그걸 보신 분들이 오늘이 2주년이니까 2주년 보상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떠들고 있었어요, 그때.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제가 접하게 됐고, 원래 제가 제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23일 날 제가 그 보상이 나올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었죠, 한번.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, 원래 2017년 5월 23일에 PS가 출시를 하면서 이번 주 목요일인 2019년 5월 23일, 정확히 2주년이 되는 날이어가지고 제가 23일 날 그 보상이 나온다고 했는데, 그 사이트엔 20일까지 나온다, 20일 날 2주년이라고 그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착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23일 목요일 날 업데이트를 하면서 보상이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새로운 공지가 하나 떴죠. 에이전트 배포기간 월드와이드 레전드 팩을 출시한다는 이야기인데요. 이건 이클입니다. 이클은 박드와 다르게 100골드로 여러 명의 선수를 뽑을 수가 있는데 중복이 있습니다. 박드는 한 번 뽑으면은 그 뽑은 선수는 못 뽑게 되어 있는데, 이클은 그냥 계속 중복도 가능하게 해놓은 시스템이에요. 그 시스템이 바로 내일 나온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레전드 포함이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레전드 포함해가지고 이클이 나오겠지만 확률은 극악일 겁니다. 확률이 되게 안 좋을 거예요. 일단 박지성 박드를 까보신 분들은 다 이해하실 겁니다. 진짜 얼마나 확률이 극악인지 잘 아실 텐데, 내일 월드와이드 레전드 이클 나온다고 하니까 뽑고 싶은 분들은 뽑으셔도 됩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에 내일 안 뽑고 좀 돈을 질러가지고 만약에 그 코인 2배 이벤트가 있다면은 그 코인 2배 이벤트로 코인을 최대한 많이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내일 이클, 월드와이드 레전드 이클이 나온다는 소식과, 그리고 23일 목요일날 업데이트를 하면서 2주년 보상은 날 것 같다는 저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